황순이의 일기. <laughs> 오늘도 속이 좋지 못하다. 평소 장 트라볼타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속이 좋지 못한 나니깐 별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오늘은 특히 더 심한 것 같다. 아랫배에서 가스가 부글부글. 오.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만 같아. 아. 하지만 사람이 많은 지하철에서 맹독성 가스 테러를 할 수는 없는 일. 나는 참고 또 참았다. 그러나 몇 번의 고비를 참아 넘긴 내 얼굴은 점점 누렇게 떴고 두 눈은 초점을 잃었고 금방이라도 방귀가 입으로라도 터져 나올 것만 같았다. 나는 하는 수 없이 덜컹거리는 지하철 리듬에 맞춰 나의 맹독성 가스를 조금씩 아주 조금씩 분출하였다. 아무도 모르겠지? 하는 순간 내 옆을 지나가던 꼬맹이가 에이크! 방구 냄새! 하는 것이 아닌가. 아, 창피해. 황순이의 일기 끝! 정상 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우리 친구들. 정상과학의 황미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부분에서 또 황순이의 일기 몰래 또 <laughs> 몰래가 아니죠. 지가 읽더만. 그죠? <laughs> 네, 일기 들어주셨죠? 네, 황순이가 또 방귀를 껴가지고는 어린 애기한테 들켰습니다. 그죠? 몰래 살짝살짝 꼈는데 분산시켜서 꼈는데도 들켰어요. 오늘 그 방귀 냄새 확산에 대해서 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교환 다운받아 주시고 네, 오늘 중요 개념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먼저 나온 게 지금 입자 운동인데요. 우리가 입자라는 말부터 생각을 해야겠죠. 그죠? 자, 입자가 뭐냐? 원래는 얘가 분자라는 말을 썼어요. 분자. 분자 운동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제 개정이 되면서 입자라는 말을 씁니다. 자, 입자란 알갱이를 뜻해요. 알갱이. 그러니까 물질을 이루는 알갱이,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알갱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알갱이입니다. 어떤 물질을 이루는 알갱이인데 얘네들이 가만히 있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항상 스스로 끊임없이 움직여요. 물질을 이루고 있는 물질 성질을 나타내는 알갱이는 항상 스스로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멈출 때도 있어요. 그 멈추는 온도가 마이너스 영하 273도씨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쟀어요? 네, 실제로 잰 게 아니라 이러이러이러한 모습을 보이더라, 양상을 보이더라 해서 그거를 그렇다면 앞으로는 이렇겠지라고 해서 야, 이런 추세로 가면 어려운 말 쓴다 막, 그죠? 이런 추세로 가면 영하 273도씨에서는 멈추겠구나 라고 해서 이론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지 막 이거를 막 실험을 통해서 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입자들은 항상 스스로 움직입니다. 자, 물질을 이루는 입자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끊임없이 스스로 뭐 한다? 움직이더라. 그럼 우리가 입자 운동이라고 해요. 그럼 언제 이 입자가 빠르게 움직일 것이냐? 이왕이면 에너지가 많을 때. 그쵸? 우리 친구들 막 에너지가 넘칠 때 있잖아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놀이동산에다 날 내려다 놓으면, 이렇게 내려놓으면 엄마 아빠가 그 넘치는 에너지를 막 <coughs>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 거야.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러니까 막 신나는 거 있잖아요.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뭐부터 탈까 봐. 그래가지고 눈에 막 들어오는 거 막 달려드는 거 있잖아요. <laughs> 얘가. 근데 <coughs> 어렸을 때 그 이제 펀치 기계가 딱 보이는 거야. 어려요. 놀이동산에 내려놨는데 펀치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원래 동전을 넣고 띠리리림 띠딘 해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빡 쳐야 되는데 엄마가 동전 안 넣어줬잖아요. 너무 신나가지고 야 가가지고 야 이렇게 쳤다가 주먹이 이렇게 꺾인 거예요. 기부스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야 진짜 그게 우지끈 하는데 그 만화에서만 보는 거 있잖아요. 주먹이 왕왕왕왕 하는 이 느낌 알죠? 이렇게 왕왕왕 하는 느낌이 와 실제로 나도만. 네. <laughs> 아무튼 에너지가 많아야 돼요. 그럼 에너지가 많다는 얘기는 결국에 뭐냐면 온도가 높다는 얘기입니다. 온도가 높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질의 온도가 어떨수록, 자, 첫 번째 조건 나왔습니다. 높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나중에 여러분들 2학년 올라가시면 온도라는 게 분자 운동의 활발한 정도를 뜻한다라는 것도 배워요. 너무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나이 한 살 먹으면 그렇게 세상이 어렵다. 그럼 여러분들보다 나이가 겁나 많은 나는 얼마나 지금 어렵겠니? 이거 뭐 얼굴 막 삭은 거 봐요. 얼굴 완전 똥색이잖아. <laughs> 그죠? 아무튼 온도라는 건 뭔가 활발함을 뜻해. 온도가 높다라는 건. 알겠죠? 분자 온도 활발하려면 온도가 높아야 되고요. 이왕이면 물질의 상태가 고체보다는 액체가, 액체보다는 기체가 더 활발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 딱 보면 얼음보다는 물이, 물보다는 수증기가 더 활발해 보이죠? 그죠? 느낌적인 느낌 알죠? 이거는 뭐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느낌적으로도 느껴지는 거예요. 그치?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 높잖아요. 얼음을 가열하면 물이 되고 물로 녹고, 물을 가열하면 수증기로 끓잖아요. 그죠? 온도 높죠? <clears throat> 그러면 입자 운동 활발하다. 자, 그리고 이왕이면 입자의 질량이 어떨수록? 작을수록 가벼워야 돼요. 같은 조건이라면 가벼운 애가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선생님은 안 움직여요. 내가 입자면 난 안 움직여. 그냥 인형처럼 앉아있을 거야. <laughs> 못난이 인형도 인형이에요. 그죠? 안 움직일 거야. <laughs> 무겁잖아. 그죠? 가벼운 애들이 잘 움직여요. 정말 이렇게 물질들을 이루는 입자들이, 물질 이루는 입자들이 움직입니까? 그 증거가 있어요. 그 증거가 바로 증발과 확산이에요. 여러분 증발 아시죠? 논두렁에 뭐 <clears throat> 물이 말라, 가뭄이라서 쩍쩍 갈라지고 막 빨래가 마르고 젖은 머리가 마르고 이런 것도 다 증발이고요. 확산은 쉽게 얘기하면 냄새 퍼지는 거죠. 오늘 주제입니다. 그쵸? 네, 거기서 오늘 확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확산으로 넘어가 보시면요. 자, 확산이란 물질을 이루는 입자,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입자들이 스스로 운동하여. 자, 이 입자 운동에 대해서 앞에서 얘기한 거죠. 어디로 퍼진다? 액체나 기체 속으로, 즉 다른 물질 속으로 퍼져나가는 게 확산이에요. 즉 여기서 내가 물질을 성질을 나타내는 입자면 다른 물질 속으로 퍼져나가는데 그 다른 물질이 액체나 기체 또는 진공도 가능해요. 아무것도 없는 진공도 가능해요. 고체가 빠진 이유는 고체는 굉장히 그 입자들이 촘촘히 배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속을 비집고 내가 퍼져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비집고 퍼져나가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느낌적인 느낌 좋은데? 그죠? 우리 친구들이 막 <coughs> 오늘 왜 저래요 선생님? 어제도 안 좋더니만. 아침 첫 강의는 원래 상태가 더 안 좋아. 목도 안 좋지만 몸도 안 좋아. <laughs> 그래서 퍼져나가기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고체가 빠져요. 그래서 액체나 기체 또는 진공 속을 퍼져나가는 게 무엇이다? 확산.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입자가 다른 물질 속으로 퍼져나가는 거야. 확산. 확 퍼져나가는 거예요. <laughs> 알겠죠? 자, 이때 액체 속으로의 확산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어요. 흔들지 않아도 티백에서 차가 우러나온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녹차 티백. 원래 살 안 찌는 게 다 맛없죠. 살찌는 게 맛있습니다. 난 살을 뺄 수가 없어. 맨날 선생님은 여러분들하고 한 학기 강좌를 마감할 때 다음 강의에선 살 빼고 나타나겠습니다. 안녕! 그러고 끝나요. 다음 강좌 때 똑같이 나타나서 미안해요. <laughs> 그러면서 그냥 똑같이 강의를 해요. <laughs> 매번 약속해요. <laughs> 다이어트가 세상에 제일 어렵다니까. 아무튼 그 제일 말 맛없는 녹차를 이렇게 담가 놓으면 어느새 녹차 색깔로 바뀌고 이렇게 마셔보면 녹차 맛도 나죠. 전체가 물에서 녹차 맛이 나잖아. 그게 확산이에요. 물 속에서 녹차 성분이 퍼져나간 거잖아. 액체 속에서의 확산이죠. 자, 그 다음 각설탕을 물에 넣어두면 물 전체에서 단맛이 난다. 맞아요. 설탕 성분이, 설탕 입자가 물, 액체 속으로 퍼져나간 거잖아요. 확산. 이왕이면 따뜻한 물에서 더 잘 퍼져나가겠죠. 왜? 온도가 높으니까. 콜? 네, 콜. <laughs> 좋습니다. 콜 하니까 우리 감독님 바로 콜 하시네요. 네. 이게 습관적으로 나오는 콜이죠. <laughs> 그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액체 나왔으니까 기체 나와야겠죠. 그죠? 기체 속에서의 확산. 누가 향수병을 열어놨다. 이 비싼 걸 누가 열어놔. 이거 약간 좀 비싼 것 같은데 각지고 좀 유리병이. 그죠? 향수 냄새.
퍼져나가는 거. 빵 냄새. 그렇죠? 고기 냄새. 그렇지. 밥 냄새 이런 거. 맞아요. 이런 거 다 확산이에요. 그래서 모기향을 피우면 향 냄새가 점차 퍼진다. 여러분들 요즘에 모기향 같은 게 냄새 안 나는 모기향 이런 게 나오지만 선생님 어렸을 때는 이것도 세대차 느껴지는데? 이렇게 땡글땡글땡글땡글 여러 시골 가면 있잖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용 해놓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막 타 들어가이. 그래서 연기가 호 이렇게 나면서 향 냄새가 막 나는 모기향을 피워둬요. 모기가 접근 안 하는 이런 모기향이 있었는데 내가 나이가 드니까 이 냄새가 좋은 거라. 어렸을 때는 싫었어요. 근데 나이를 드니까 좋은 거라. 어머, 미친나 왜 이러나 그러는데 여러분들하고 선생님이 현장에서 만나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건 이상한 게 아니야. 사람마다 독특한 좋아하는, 그러니까 남들은 다 싫어하는데 나만이 좋아하는. <laughs> 그렇다 우리 변태 아니다. 우리 쓰레기 아니에요. 그죠? 어머, 예비 중이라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혹시 엄마 같이 들으시니 내 강의? 엄마 그냥 볼일 보시고 나가시라고 하세요. <laughs> 자, 우리는 알아서 공부 잘하니까. 그러면 나만이 좋아하는 냄새가 있어요. 선생님은 모기향 냄새를 되게 좋아하는데 현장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어떤 친구는 자기는 주유소 기름 냄새가 이렇게 좋다. <laughs> 자기 주유소 기름 냄새가 이렇게 좋다는 친구 있었고, 맞죠. 원래 새집 증후군이라고 해서 페인트 냄새 이런 거 싫어하잖아요. 근데 그 페인트 냄새 좋아하는 친구도 있었고, 제일 무서웠던 건 어떤 친구가 자기는 정육점에 살코기 냄새가 좋다는 친구가 제일 무서웠어요. 뭐? 뭐라고? 막 그랬어요. 저는요, 정육점에 생쌀 있죠? 아, 생살 있죠? 살코기 냄새가 좋아요. 이러는데 되게, 그래. 그거 되게 무서웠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방학 때 생체 해부 실험 캠프 간 거 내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땠니? 그랬더니 목이 제일 안 잘려요. 막 이러는 거, 어? <laughs> 근데 무서웠던 친구 생각나요. 아무튼 독특한 냄새! 네, 이거 기체 속으로의 확산이에요. 느낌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럼 확산이 잘 일어날 조건을 우리가 생각해 볼 텐데 결국에 생각해봐요. 네, 입자 운동의 증가가 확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입자 운동이 잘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을 배웠거든. 그럼 결국 확산이 잘 일어날 조건도 같을 거란 얘기예요. 그죠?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온도. 온도 높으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 그럼 확산도 활발하겠죠. 그렇죠. 따뜻한 물에서 더 잘 우러나오고, 그지? 여름날에 화장실 냄새가 더 잘 퍼지는 거라. 오줌 냄새가. 아, 화장실 냄새는 정말 좋아할 수가 없다. 그죠? 오줌 냄새가 너무 심하면 막 눈이 시려요. 막 눈물 나. 어머, 웬일이니? 막 이렇게 되죠. <laughs> 우리 친구들은 어머, 화장실 냄새를 그렇게 맡을 일이 있나요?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안 해본 알바가 없기 때문에 별의별 알바를 다 해봤거든요. 근데 알바를 하면 화장실 청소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진짜.
아우, 눈 시려. 상상만 해도 눈 시리다. 자, 그 다음 질량은 어때야 된댔죠? 아까? 가벼워야 된댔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질량이 작을수록 확산이 빨라요. 나중에 여러분들 염화수소보다 암모니아가 더 가벼워서 확산이 빠르다라는 실험을 배우게 됩니다. 네, 그 암모니아가 바로 오줌 찌린내예요. 역시나 빨랐어. 그죠? 자, 그 다음 퍼져나가는, 내가 퍼져나가는 그곳, 다른 물질을 우리가 매질이라고 하거든요. 그 매질의 상태가 무엇일 때가 좋으냐? 빽빽하면 내가 퍼져나가기 어렵죠. 빽빽하면 이렇게 퍼져나가기 어렵잖아요. 그죠? 횡 하면 좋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액체보다는 기체가 좋겠어. 기체보다는 진공이 좋겠죠. 아무것도 없어 봐. 그럼 내가 그냥 쫙 퍼져나갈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이거 함정으로 되게 잘 나와요. 진공은 물질이 없기 때문에 확산이 안 일어난다? 오답입니다. 틀린 답이에요. 진공은 물질이 없기 때문에 방해하는 입자가 없어서 내가 더 잘 퍼져나갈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죠? 오늘 고난도 얘기도 나왔어. 요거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퍼져나가는 나 자신은 고체보다는 액체, 액체보다는 기체, 더보다 에너지가 많은 내가 기체에 가까울수록 더 확산이 빠릅니다. 이해 가시죠? 아, 오늘 쉽네요. 좋아요. 자, 그럼 이 확산이 잘 일어나는 조건을 눈에 확 들어오게 깔끔하게 정리합시다. 자, 이왕이면 온도는 높을수록 따뜻한 물 또는 여름날, 그쵸? 냄새가 더 잘 퍼지고 각설탕이 더 잘 녹습니다. 다음에 질량은 가벼울수록, 그쵸? 역시 가벼운 애가 날쌔더라. 그치? 자, 그 다음 퍼져나가는 내 자신, 나 자신은 설탕보다는 뭐 잉크, 그죠? 설탕은 고체고요. 잉크는 액체고요. 잉크나 식초가 되겠죠? 걔네도 확산해요. 그 다음 왜 냉면에다 식초 떨어뜨리면 전체가 식초 맛이 나잖아. 맛있겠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기체. 냄새가 가장 잘 퍼진다는 거야, 냄새. 오케이. 자, 그 다음 퍼져나가는 물질. 내가 어디를 퍼져나갈 것인가? 그 매질의 종류는, 그래서 고체가 빠졌죠. 내가 계속 이렇게 춤췄잖아. 그죠? 아, 저기는 빽빽해서 내가 못 가겠어. 했잖아. 그죠? 고체 빼고, 액체, 액체보다는 보다 빈 공간이 많은 좀 엉성한 입자 사이 빈 공간이 빈틈이 있는 기체. 기체보다는 진공이 더 좋겠더라. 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쵸? 오케이, 좋아요. 이게 바로 확산이고요. 해서 황순이가 피식, 피식, 피식 네, 내놓은 방구는 이렇게 확산되어 퍼져나갔고 그 옆을 지나던 어린 꼬맹이가 이크! 방구 냄새! 해가지고 덜컹 네, 들켰던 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내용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럼 마무리해서 여러분들 문제 드릴게요. 자, 마무리해서 얼굴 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우리 기체의 성질, 네, 거기서 이제 입자의 운동, 증거, 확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황신의 일기를 보면 우리 친구들이 아, 선생님 얘기 아니냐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은데 선생님은 사실은 네, 방귀를 잘 못 껴요. 왜요? 막 이러는데 선생님 여러분 방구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방구야. 와! 이렇게 나왔지만 봐봐, 속옷도 가리고 있고요. 스키니진이 가로막고 있는데 방구가 어딜 나가? 그 선생님은 <laughs> 옷 입고 방구 잘 못 껴요. 그러니까 방구 냄새 나도 나 오해하지 말아요. 감독님 알았죠? 나 아니야. 저는 옷 입고 방구 못 낍니다. <laughs> 우리 친구, 우리 감독님 그게 더 이상해. <laughs> 아무튼 황순 얘기가 선생님 얘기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어요. 방구는 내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얘기죠. 그죠? 자, 오늘 배운 얘기에서 보세요. 자, <laughs> 또 수강평 같은 데다가 방금 웃기는 황쌤 뭐 이런 거 쓰지 마요. 알겠죠? <laughs> 자, 입자들이 스스로 운동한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다른 물질 속으로 퍼져나가는 거예요. 액체 속으로 퍼지고요. 그 다음 기체 속으로 퍼지고요. 진공 속으로 퍼져나가는 이 현상 딱 두 글자입니다. 이거 확 퍼져나가죠? 아우 쉬워. 네, 이 두 글자 정답을 여러분들이 틱톡스에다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댓글로 칭찬, 그죠? 잘하셨어요. 칭찬 마구마구, 그다음 쓰담쓰담 우쭈쭈 해주실 테니까 네, 많이 정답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도 웃는 얼굴로 만나 즐거운 과학 공부 함께 합시다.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